사무엘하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는 다윗의 장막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귀에 이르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눈은 해의 아침 빛 같고 코로는 간 신 같고 비 내린 후의 광선은 땅에서 우기 돋는 새풀 같으니라 하시니라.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 던질 것이라 하시며 그는 손으로 삽을 파고 숨어 있으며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들이 당장에 불살리리로다 하니라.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달몬 사람 벨레못의 병사 하고 에센 사람 사사라고 하는 자는 문 지형의 이웃이라. 그가 단번에 팔백 명을 쳐 죽이더라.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 도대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다윗과 함께한 세 용사 중에 한 사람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싸우려고 거기에 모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러간지라. 세 용사가 싸움을 도두고
그가 나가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에 칼에 도끼가 있으면서 블레셋 사람을 치니라. 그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기뻐하셨으므로 백성들은 돌아와 그의 뒤를 따라가며 보라로 몰려들더라.
그 다음은 하랄 사람 아게의 아들 삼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기가 올라 거기 녹두나무가 가득한 한쪽 밭에 모임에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는 그 밭 가운데 서서 막아 블레셋 사람들을 친지라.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시니라. 아멘. 다윗의 유언을 전하는 오늘 본문은 다윗을 예언자로 묘사합니다. 그래서 그가 말하기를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는 것은 메시아, 그리고 왕, 선지자, 이렇게 세 부류죠. 그래서 당시 다윗도 하나님 앞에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세워졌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또 한편으로 다윗을 예언자다 그렇게 묘사합니다. 앞선 이십이 장에서 다윗을 찬송하는 예배자로 묘사했던 것과 더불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이상적인 신앙인의 모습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예배자요, 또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신탁을 전하는 예언자로 다윗을 묘사하는 것은 신앙의 근본을 전해주려는 구성 의도로 보여집니다. 예배는 하나님이 베푸신 말씀과 구원, 그분의 임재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백성의 본분입니다. 왕으로서 예배자의 모습을 강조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올바르게 그분의 뜻대로 인도하고 다스리기 위함입니다. 예언자라는 말이 직접 나오지는 않지만 다윗은 유언에서 하나님의 영을 통해 자신에게 직접 말씀하셔서 그 말씀 그대로 전한다는 말을 거듭 강조합니다. 따라서 우리들은 자연스레 예언자로서 그의 모습을 그리게 됩니다. 예언자로서 다윗에게 전해진 신탁의 본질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이상적인 왕으로서 자질을 갖춘 다윗의 모습입니다. 그는 온갖 시련과 역경을 딛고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습니다. 비온 뒤에 햇빛을 받아 뿌리를 내리고 싹을 틔우는 새풀처럼 다윗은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그분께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런 다윗은 하나님의 정의와 그분을 경외함으로 백성을 다스리는 왕입니다. 이런 왕의 모습은 곧 백성과 우리들에게 귀감이 됩니다. 둘째, 다윗 왕조의 합법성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 유언에서 핵심은 다윗과 맺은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입니다. 이는 곧 다윗 왕조의 영원성을 뜻합니다. 실제로 이후 역사에서 거듭 정변을 겪은 북이스라엘과 달리 남유다는 왕조를 계속 유지했으며 멸망 이후에도 그 왕조가 회복되리라는 염원을 계속 이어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은 다윗이 말년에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지은 노래를 묵상한 후에 다윗에게 어떤 용사들이 있었는지를 살핌으로써 하나님이 다윗에게 어떤 복을 주셨고 어떤 사람을 붙여주셨는지를 보여주는 성격이 다른 이 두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 첫째로 일 절로 칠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할 때 진정한 번영과 안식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일 절 상반절 말씀처럼 이 노래는 다윗이 말년에 유언처럼 지은 것으로 여겨집니다. 하나님을 빼고는 다윗의 인생을 말하기가 불가능합니다. 그는 일 절 하반절로 이 절 말씀처럼 하나님에 의해 높이 세워져 기름 부음을 받았으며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오 절 말씀처럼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워 그 왕조가 영원히 지속되리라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약속을 다윗에게 주신 이유는 삼 절 말씀처럼 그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공의와 믿음으로 나라를 다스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공명정대하게 다스리는 왕에게는 사 절 말씀처럼 찬란한 번영과 영원한 왕권이 주어지게 마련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번영에 대해 감사의 찬양을 드린 후 악한 자들은 이런 번영을 누릴 수 없음을 단언합니다. 육 절로 칠 절 말씀처럼 악인들은 가시나무와 같아서 손으로 잡을 수 없기 때문에 철과 창자루를 가지고 다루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손으로 잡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붙잡으셔서 인도해 주신다는 의미라고 할 수 있고, 철과 창자루로 다루어야 한다는 말은 벌하는 도구로 그들을 친다는 의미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고 하나님을 의뢰했기에 복을 받아 누렸다라고 노래합니다. 이는 곧 후손들에게 자신이 살았던 길을 따르라는 의미이기도 하죠. 그러므로 악인이 번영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우리 눈이 어둡기 때문이기에 하나님의 법도에 철저히 순종함으로 의인에게 주어지는 진정한 번영과 안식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팔 절로 십이 절 말씀처럼 믿음의 동력과 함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십이 장 일 절로 이십삼 장 칠 절까지의 다윗의 노래는 이십일 장 십오 절로 이십이 장 팔 절로 삼십구 절까지의 이 다윗의 용사들에 대한 이야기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사무엘서 저자는 앞에서 거인들 곧 큰 적들을 죽인 아비새, 십브개, 엘하난, 요나단을 소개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많은 적과 싸워 이긴 세 사람을 소개합니다. 그런데 사무엘서 저자가 이런 기록을 남겼다는 것이 독특합니다. 왕정 국가에서는 전쟁의 공로를 주로 왕에게 돌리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아는 뭐 영화나 뭐 소설이나 이런 것들 보면 왕이 직접 뭐 전장에 나간다 할지라도 결코 싸움 앞서, 앞서 나가지 않습니다. 장군들이 나가서 싸우죠. 그리고 돌아올 때 그 승리의 모든 영광은 누가 가져갑니까? 왕이 가져갑니다. 왕이 전쟁에 이긴 겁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그 왕을 추앙하고 또 그 왕의 이름을 기리고 찬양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사무엘서 저자는 이십일 장에서 다윗이 피곤할 때 곧 힘이 빠졌을 때 도운 용사들을 소개했고, 여기서는 다윗의 전공에 대해서는 언급도 없이 용사들의 전공에 대해서만 다루고 있습니다. 이는 다윗의 업적은 결코 그 혼자 이룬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 하나님의 은혜로 또한 충실한 용사들과 동역함으로 이룬 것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첫째 용사는 팔 절 하반절 말씀처럼 요셉 바세벳 또는 아디노라고 불리는 자인데 단번에 팔백 명을 쳐 죽일 정도로 강력한 용사였습니다. 둘째 용사는 구 절로 십 절 말씀처럼 엘르아살로 이스라엘이 블레셋 군대에 밀리는 상황에 앞장서서 적들을 쳐 죽인 사람입니다. 백성은 그의 뒤를 따르며 노략만 했을 정도였습니다. 셋째 용사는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처럼 삼마로 이스라엘 군대가 블레셋 앞에 도망할 때 혼자 블레셋을 막아내고 그들을 친 용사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혼자서 이룰 수 있는 것은 거의 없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동역자들과 함께 사역할 때 큰 역사를 이룰 수 있으므로 교회 안에서나 밖에서나 붙여진 믿음의 동역들과 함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들은 하나님과 함께 그리고 동역자들과 함께 살아가야 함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 백성의 삶의 원칙을 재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을 알고 섬기게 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은혜인지, 그리고 동역자들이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잊지 말고 하나님의 법도에 철저히 순종함으로 의인에게 주어지는 진정한 번영과 안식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갈 뿐만 아니라 믿음의 동역들과 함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지난 시간 장마로 인해 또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오늘 비가 개어 다시금 우리의 삶이 계속해서 지속되는 이 새벽 첫날 말씀으로 예배로 먼저 하루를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우리가 가슴에 새기며 이 땅 가운데 참된 번영과 또 안식을 누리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 의인들에게만 주어졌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켜 준행하며 하나님의 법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참된 안식과 번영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주는 평안은 진짜 평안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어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이야말로 참된 평안이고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번영이야말로 참된 번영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한날도 우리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안식과 참된 번영과 우리가 말씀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기쁨과 복된 날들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안에서나 밖에서나 우리가 함께 동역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동역자들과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때에 진정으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홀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고 또 우리가 홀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우리가 이처럼 믿음 안에 있는 동역자들과 함께 동역하고 그들과 힘을 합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이 한날도 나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 뜻을 이루기 위해 달려가는 복된 한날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매일 힘겨운 삶의 영적 전투 현장 속에서 지치지 않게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는 큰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져 이루어지는 그와 같은 놀라운 은총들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세상 가운데 머물며 시험 드는 자리에 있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나타나는 복된 한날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계속되는 장마 속에서 건강 잃지 않게 하시고 또 무엇보다 이 비로 인하여 어려움 당하는 성도들이 생기지 아니하도록 붙들어 주옵시고 오늘도 오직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복된 한날의 삶, 주와 동행하며 기쁨의 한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한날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